네, 안녕하세요. 오늘도 역시 캐주얼 모드 할 생각입니다. 이번에는 1등, 1등 하길 바래요. 어제 2등 연속 두 번 하고 나머지는 좀 등수가 낮았는데 세 번째 판에는 이번엔 좀 1등을 하고 싶네요. 루인스 가고 싶긴 한데 사람이 있어서 루인스 포기하고 여기? 여기 가겠습니다. 포친키 위에. 그래서 여기서 내리면 금방 가겠지. 여기 더 가깝겠구나. 와, 저기 엄청 많이 내린다, 포친키. 저 다 포친키 같은데. 1등 한번 하면 저도 저런 데서 내려가지고 치킨 먹으려고요. 다음에 도전할 때는 좀 저렇게 초반에 많이 내리는 데 가가지고 치킨을 먹어볼 생각이에요. 저렇게 사람이 있단 말이지. 이거 SMG 아닌가? 아니네. 전 봇인가? 발소리 아닌가?
토미건은 좀 무리가 있는데. 토미건 좀 너무 아닌데? 레도사. 움프? 차라리 움프 낄게요. 바로 우측인데? 언덕 넘어선가? 잠깐만. 등 간지러. 저건데. 저 잡으러 갈게요. 이거 언덕 쪽이니까. 보신 것 같은데. 아, 이거 포친키인가? 아, 그러네. 포친키네. 아, 포친키에서 나는 소리구나. 사람인 줄 알았네. 저거는 사람인데? 뭐야? 왜 이렇게 많아? 아, 다른 애가 잡았다. 아, 쟤한테 뺏겼어. 여기 사람 있거든요, 여기?
나 쏜 건가? 아닌데? 아, 무서워서 못 가겠다. 무서운데 어떡하죠? 저쪽에 하나 더 있다는 소린데? 카구팔. 이건 보시 턴 거니까 제가 다시 털어볼게요. 여긴데? 안되네. 너무 멀어서 안되네요. 배열이라도 있었으면 좋은데. 치크 패드다. 배열이라도 있으면 참 좋은데. 저건 사람인데? 어디 갔냐? 아, 고배율이 없어. 이거 홀로그램 필요 없고요. 이것도 미니고. 앵글? 앵글 끼자.
쟤 뭐 안 보이나? M4 들게요. 저기 하나 있다. 아, 한 4배? 6배 정도? 는 좋겠는데. 초록이 하나 본 것 같은데 여기. 아닌가? 잘못 봤나? 떨어질 때 초록이 본 것 같거든요? 어? 아닌가? 잘못 봤나봐요. 잘못 봤나보다. 응? 나 분명히 봤는데 초록이? 아닌가? 잘못 봤나보다. 분명히 여기서 넘어오는 애들이 있을 건데. 분명히 넘어오는 애들이 있을 건데. 저거 차 같은데? 아니네. 아무것도 없네. 보시다. 이건 보시거든요? 어디 있을까? 이쪽인데? 어딜까요? 안 보이는데? 집에 들어갔나? 아, 여기 있다. 오메. 차가 없어서 큰일이네, 이거.
어? 쟤 사람인가? 어디지? 아, 죽었네? 아, 뭐야. 아씨, 내가 못 잡았네요? 아, 봇이었구나, 이거. 그러네. 고배율이 하나도 없어. 아, 잡을 수 있었는데, 내가. 갑자기 얘가 사라져서 안 나오길래 저는 저기서 피 빨고 숨어있는 줄 알았어요. 그렇고 나한테 그냥 죽어주지. 아, 차가 없어가지고 진짜 큰일이다. 차가 무조건 있어야 되는데. 일단 여기서 고배율 먹어보겠습니다. 털렸다. 먹을 게 없네. 여기 다 털렸네 이미. 이거 몇 배야 이거? 3배네요. 뭐 어떻게 나가는 거야? 아직도 나가는 길을 몰라서 어떻게 나가지? 응? 가방 공간이 충분하지 않다네. 고배율, 고배율. 자동차라도. 오늘은 뭐 미니가 이렇게 많이 나오지? 다 미니네.
저거 탈 수 있는 거 아니겠죠? 탈 수 있는 건가? 모르겠네? 못 타는 거 같은데? 오메, 이 차 타야 되는데? 못 타네? 어쩌면 좋니? 차가 없는데. 차. 어떡하죠? 차가 하나도 없는데? 저기 있다. 오토바이. 저거라도 탈게요. 일단 저거라도 타야지 뭐. 버기인가? 버기인가 보다. 사람 지나간다. 오메. 보신 거 같은데? 아, 제 차에 받고 싶은데? 사람이네? 어? 사람이었어. 아, 씨. 보신 줄 알았는데. 아, 바보 같네. 짜증나네. 아, 그냥 갈걸. 아, 씨, 바보 같았다. 여기서 끊을게요. 왜 이렇게 바보 같았지?